TIG 알곤 용접기 300 구매문의 010-6495-XXXX. 판매 물품 TIG 알곤 용접기 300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부산 직거래 택배 가능합니다. 판매자 박재우 부산 프리마켓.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단상 220V 토치 어스 게이지 알곤 가스통 포함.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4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6495-8989. TIG 알곤용접기 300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